자, 우리 구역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십구가 사형에 해당하는 죄 두 번째인데요. 반드시 죽어야 하는 죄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 규례를 주었는데, 그래서 이십 장에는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 가운데 가장 심각하게 생각했던 그런 죄에 대해서 이 죄의 목록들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형에 처한다는 것은 인간에게는 가장 끔찍한 것인데, 어, 그럼에도 이러한 사형의 제도, 다시 말하면 반드시 죽어야 하는 죄라고 하는 이러한 이 규례를 준 것은 바로 이 공동체에 대한 그러한, 어, 이 어떤 유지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형에 해당하는 죄는 결국, 어, 십계명을 어기는 것이죠. 그 십계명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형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러한 법을 주신 것은 바로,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어, 아주 큰 이유죠. 그래서, 어, 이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을 어기면 사형에 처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이 사명에 보면, 어, 바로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맺은 언약에 기인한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너지면 그 이스라엘 자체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존재의 아주, 어, 강력한 그러한, 어, 중심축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어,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까지인데 그것은 이 가정 파괴입니다. 가정 파괴. 가정 파괴하는 행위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과 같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그것도 역시, 어, 사형에 처하는 그러한 죄가 된다고 했습니다. 레위기 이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를 깨뜨리는 죄를 가장 중요한 죄로 여기셨는데, 그래서 이 부모 공경에 대한 법이 얼마나 무거운 그런, 어, 법인가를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결국 부모를 공경한다고 하는 것은 가족 공동체에 대한, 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가족 공동체는 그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 아닙니까? 그래서 이 가족 공동체가 무너지면 그 사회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국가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을 세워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이 시대가 지금 가장 큰 위기는 뭐냐면 뭐 경제적인 위기, 또 사회적인 위기, 뭐 어떤 어, 이 국가적인 위기, 뭐 이런 여러 가지 위기가 있지만 가장 큰 위기는 가정의 위기입니다. 가정의 위기. 여러분, 가정이 무너지거나 가정이 해체가 되면 정말 국가는 존립 위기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은 계속해서 세워져 가야 되는 것이고 또 가정은 계속해서 이렇게 건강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미래학자들이나 또 현재 여러 가지 연구를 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어, 이 가정은 다시 말하면 결국 여러분 가족을 이루는 것인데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가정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자녀를 낳는 것으로 이렇게 가정이 형성이 되는 것인데 지금 어, 예상으로는 이 결혼하는 것이 지금 얼마나 많이 에, 사람들에게 터부시 되고 있죠. 결혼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자녀 안 낳습니다. 그래서 미래학자들에 의하면 우리가 앞으로 한 오십 년 뒤에는 우리나라가 사실 인구가 반 이상 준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여러분, 인구가 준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가정이 해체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이 해체된다고 하는 것은 결국 사회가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정이 무너지는 것은 그만큼 아주 심각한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부모 공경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죠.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또 업신여기고 저주하고 하는 행위는 결국 가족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행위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 가정이 무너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또 국가가 무너지는 그런 단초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모 공경을 아주 중대하게 생각했습니다. 물론 이 자체가 중대하죠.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이 부모 공경 자체가 중대하죠. 또 그, 그것이 이렇게 나타나는 파급력은 엄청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 공경은 그 자체로서도 아주 중대하고 그 파급력으로도 아주 중대한 그러한 요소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부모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혈육의 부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지도자나 스승이나 상사를 모두 포함하는 것인데, 다시 말하면 이 부모 공경은 이 가정에 대한 기초 질서를 세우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공동체의 질서를 세우는 것으로 이렇게 허락된 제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는 이 가정을 잘 세우는 게 너무너무 중대해요. 스승은 또 제자를 잘 세워가야 되고 이게 너무너무 중대하죠.
그런 것을 통해서 이 가정과 사회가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교육한다고 할 때 옳고 그름에 대한 교육을 정말 잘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요즘에 이렇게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뭐 이런 건가요? 그래서 어, 교육학 박사가 나와가지고 그 가정의 어떤 아이들에 대한 이런 어, 이 컨설팅을 지금 하는 것을 방송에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아이들이 뭐 아나 모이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아이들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하는 정도로 정말 심각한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릴 때부터 그런 거예요. 어릴 때부터. 그런데 여러분, 그 교육학자가, 교육학 박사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옳고 그름에 대한, 해, 해야 되고 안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어릴 때부터 부모가 그 아이에게 분명한 태도, 말, 이것을 안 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모든 것을 알아서 할 줄 알고 그냥 방목하는 식으로 내버려두고 자기는 자기대로 성질을 부리고 이렇게 해서는 정말 가정이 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제대로 교육이 안 되는 거예요. 부모는 부모대로 자기 할 말 다 하고 자기 생각대로 다 말 다 하고, 아이는 아이대로 자기 뭐 의지대로 다 하고, 그러니까 막 뒤섞여 가지고 뒤틀려 가지고 가정의 아이들이나 부모들이나 걷잡을 수 없는 이런 이 어떤 예, 이 삐뚤어진 그런 모습들이 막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이 우리 어떤 가정의 교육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 부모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를 우리가 양육할 때 한때 우리 아이들 기를 죽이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이들에게 뭐 이렇게 뭔가 강압적이거나 또 어떤 말로서 가르치거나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것을 가르치는 것을 안 하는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그 아이들이 가정에서 부모를 무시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회에 나가서 윗사람에 대한 존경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결국 나아가서 하나님도 어, 존경하지 않고 무시하는 이런 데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가정의 우리 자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 가정도 하나님 앞에 세워가는 것이지만 사회를 지탱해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부모를 저주한다든지 부모를 업신여긴다든지 또 부모에 대한 이런 공경이 없는 것은 어, 오늘 보니까 사형에 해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가정을 파괴하는 것, 간음하는 것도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형이라 그랬습니다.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이룰 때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통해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트리는 것도 사회 질서를 깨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이 동성애나 또 간음이나 이런 것들이 뭐 사회적 문화적 그런 모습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본받아 하는 것이 가정이 파괴가 되고 그리고 그 사회가 무너지는 그런 지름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그것을 하지 말도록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행해서는 안 된다. 그런 죄는 사형에 해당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 이 어떤 가정을 파괴하는 거, 어, 물론 이 부모 공경보다는 좀 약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도 어, 이 가난의 풍토가 만연한 그 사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지켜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또 이십육 장까지 어, 이십이 절부터 어, 이십육 절까지 예, 이런 말씀인데, 어, 너희 거룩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은 이러한 사형에 해당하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한편으로는 너희가 거룩해야 됨을 말씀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유는 여러분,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을 때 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의 성품이죠. 어, 하나님의 성품인데 어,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해야 되는 것은 이방의 풍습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어떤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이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구약은 그냥 사형을 처해서 사형에 처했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우리는 구약 시대를 사는 것이 아니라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우리가 어, 구약의 어떤 이러한 제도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거나 또 가정을 파괴하는 이런 일이 행했을 때 사형에 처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나 아주 중요한 사실은 어, 지금도 이러한 이 말씀은 우리 공동체에 적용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공동체 안에서 만약에 이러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나 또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이나 이런 계명에 대한 그런 불충이 있을 때는 어, 신약시대의 교회는 어떻게 합니까? 그에 합당한 어, 이 벌을 내리죠. 사형은 아니지만. 그래서 성찬을 하지 못하게 한다든지 직분 자체를 거둬들이든지 아니면 공동체 회원권을 박탈한다든지 뭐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그냥 이 신약시대의 교회 공동체에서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어, 결과를 드러내실 거예요. 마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이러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나 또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사형에 처했던 것처럼 장차 오실 예수님께서 영원한 진노 가운데 이렇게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어, 구약처럼 지금 당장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나 신약시대는 보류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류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을 행치 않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어, 망령되게 하나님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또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또 가정을 파괴하고 사회를 파괴하는 이런 일에 대해서 지금은 신약시대는 유보적 어떤 어, 이 현상이 벌어져서 어, 잠정적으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수찬정지나 또 회원권의 박탈에 대한 그런 규례가 있, 어, 어떤 법적인 제재를 가하지만 장차 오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확정지어 가지고 마지막 심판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도 이런 말씀은 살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에 보면 사람들을 사형시키는 것 말고도 공동체로부터 끊어지지, 끊어지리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와 같은 것은 계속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 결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죄를 짓고 회개하면 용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또 계속 같은 죄를 지면 사함을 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에서도 영원한 형벌을 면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보다 더 큰 죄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한 사회가 지탱되는 어, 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권위, 아버지의 권위, 어머니의 권위, 이런 이 어떤 권위를 대항하는 것도 얼마나 중대한 죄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 하나님이 이러한 이것에 대해서 어, 하나님과의 관계와 가정을 파괴하는 죄가 정말 무서운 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형에 해당된다 하는 여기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무거운 죄가 된다 이 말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이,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 그렇게 무거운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음에 이 부모와의 관계가 잘 되면 가정도 교회도 사회도 국가도 하나님이 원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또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이 속한 그 사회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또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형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런 것을 기억을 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그 기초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신앙이 신앙이에요. 그다음에 부모를 공경하는 우리의 어떤 마음이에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잘 세워져 있을 때 또 하나님 앞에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내용 연구 보겠습니다. 자, 내용 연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법을 주셨는데 맞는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 하는 것이죠. 자, 일 번. 가정을 파괴하는 행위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어기면 사형에 해당하는 죄였다. 맞을까요? 틀, 오, O입니까? X입니까? 예, O죠. 예.
가정을 파괴하는 것은 더 나아가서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 두 번째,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가정을 파괴하는 자이므로 사형에 처해야 됐다. 이것도 뭐 역시 마찬가지죠. 예, 부모를 저주하는 것, 그것은 가정 파괴를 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를 어지럽히게 하는 것, 파괴하는 것, 예, 사형에 해당됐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여기서 부모는 단순히 혈육의 부모만을 의지하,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지도자, 스승, 상사 모두를 포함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사회 질서가 유지되도록 허락하신 제도이다. 이도 맞습니다. 어, 이 부모라고 하는 것은 혈육의 부모가 어, 맞죠. 그 다음에 그것을 더 넓게 우리가 해석을 하면 이 세상에 부모는 지도자, 또 스승, 어, 또 직장의 상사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더 넓게 우리가 적용할 때 우리의 어떤 많은 사람에게 대하여 공경의 마음을 갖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사회 질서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으므로 자녀는 잘못된 것까지라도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뭔가 좀 이상하죠? 예, 이것은 X가 되겠습니다. 이 부모를 공경하라. 신약에도 말했지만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할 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죠. 주 안에서. 잘못된 것까지도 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잘못됐다고 해서 부모를 뭐 없이 여기라 이 말이 아니요. 부모의 그 잘못된 행위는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우리가 합력하여 하나님 앞에서 선을 이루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애를 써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간음하는 자도 가정을 파괴하는 자이므로 사형에 처할 수 있다. 예. 이 간음하는 것도 역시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형에 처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오늘날에도 교회는 구약시대처럼 죄를 범한 자를 직접 사형에 처할 수 있다. 그렇습니까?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아, 물론 이 오늘날에도 이런 죄를 범한 자들에 대해서 교회 공동체가 합당한 어, 이 벌을 줄 수가 있어요. 뭐 성찬을 참여하지 못하게 한다든지, 또 공동체로부터 회원권을 박탈한다든지, 직분 자체를 거둔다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형에 처하지는 않죠. 어, 그럼에도 이 구약시대처럼 이렇게 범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에 대한 이런 사형은 없는 것이 유보된 것입니다. 유보. 미뤄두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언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 마지막 심판 때에 결국 이런 모든 죄는 선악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내용 연구를 보았고요. 그 다음에 토론과 적용입니다. 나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한 적은 없는지 자신을 세심하게 점검해보자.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신약시대에 우리가 죄를 범했다고 해서 사형에 해당하는 그러한 형벌을 받지는 않지만, 그러나 주님이 장차 오실 때 그러한 모든 것은 백일하에 드러나게 될 것인데, 우리 자신을 한번 세심하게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섬김에 대해서 또 부모를 공경하고 가정을 세워가는 일에 대해서 부족한 것이 없었는가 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너무나 중대한 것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에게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가운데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하는 것이 아, 정말 아, 이 쉽게 다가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러한 죄는 사형에 해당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하여 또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법인데 이것에 대한 대적을 하면 곧 사형에 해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무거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우리 모든 신앙인들이 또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마땅히 지켜야 될 그런 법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신약의 이 보편적 복음 시대에 살고 있지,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받은 우리의 사명들을 가슴에 새기고 또 선한 주의 역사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나 또 가정을 우리가 세워가는 이 일들이 얼마나 중대한 것인가를 깨닫는 지혜를 주님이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